문태리, 작은태리, 큰태리, 이태리. 자기야, 너무 흥분하지 마.
응? 흥분 안 했어.
오빠, 나도 좀 먹자.
응? 응? 우리 까까꿍.
까꾸 여러분, 우리가 오늘 어디 왔죠?
바로 이태리입니다.
네, 이태리? 유럽?
이태리 부대찌개.
아, 미안합니다. 요즘 드립이 많이 안 되는 게 아침까지 촬영을 했더니 몽롱한 상태라서 저희가 이태리 부대찌개에 왔어요.
내가 여기 사실은 제일 좋아하는 맛집. 여기 지금 셀프 코너가 있는데 사리, 면
오빠, 그런 걸 자꾸 먹으니까 오빠 살이 쪘던 거야. 맛은 있지만 조절을 해야 될 거 아니야.
맛있어요. 맛있고 항상 오고 싶어.
US Pork 보이시죠? 미국 돼지 US Pork. 개인적으로 부대찌개를 너무 좋아하거든요. 근데 우리 남편
아 진짜? 너 왜 몰랐지? 그럼 이제 우리 여기 매일 오자. 어?
오빠 때문에 안 좋아하는 척했어. <laughs> 지난번에 어머니가 육전하는데 재환아 숨 쉬고 먹어.
<laughs> 어?
재환아 숨 쉬고 숨 쉬고 먹어요.
응?
이거에 다들 빵 터지셨다고 하는데 숨 좀 쉬고 먹었으면 좋겠다.
아, 참고로 네, 숨을 쉬면서 먹고 있으니까.
어머니도 말씀하시잖아. 네. 어쨌든 지금 촬영은요, 저희가 브레이크 타임이에요. 방역 때문에 아무도 없고 저희 또 끝나면 방역이 될 테니 저희가 좀 마스크를 벗고 풀메했거든요. 오랜만에 좀 부었죠? 필러 맞았는데 붓기가 내려왔네요.
괜찮아. 부대찌개 먹으면 어차피 다 같이 부을 수밖에 없어.
<laughs> 뭐?
<laughs> 아 근데 나 이거 한번 해보고 싶었어. 큰 테리, 작은 테리, 이태리.
그 무슨 라임이야?
감사하게도 부대찌개 먹을 수 있게끔 해주셨으니까 이런 거 정도는 할 수 있잖아.
라임이야? 글쎄, 우리 업체분께서 이걸 좋아하실까 모르겠지만 오빠! 저 테리가 우리 딸 테리 이거야!
어? 그래, 이로울리야.
클테 1올리 이거 우리 딸이 이렇게 쓰는데?
그래.
클테 1올리니까 그럼 무슨 뜻이야?
글로써 크게 이로운 사람이 된다.
학자가 되려나? 그런 느낌? <laughs> 학자.
<laughs> 다시 얘기하지만 셀프 코너 가면 잡곡밥, 라면, 반찬, 육수 드시고.
근데 미안한데 오빠, 모든 부대찌개집은 다 저렇게 돼 있다?
아니야. 아, 없는 데도 있어.
다 있어, 대부분.
그래?
딴 데 안 가봤어?
나 이태리만 왔다니까.
여긴 좀 남다른 건 사실 이 얘기를 하고 싶었어. 여기 육수가 야채 육수를 쓰잖아. 그러니까 햄, 고기, 소세지 이런 게 들어가면 약간 느끼할 수 있어서 야채 육수를 잡아준다고 해서 그래서 맛이 어떻게 다를지 너무 궁금한데 우리 사실 이렇게 뭐 떠들 게 아니라 빨리 조금 먹어봐야 될 것 같아.
아, 이거 야채 육수야? 네, 좀, 네.
부대 전골을 우리가 한번 시켜보도록 할게요. 자기가 지금 계속 무탄고지 다이어트 중이잖아.
사실 오늘은 이게 치팅 데이의 느낌이 있거든요. 나에게 주는 선물이야, 오늘 같은 날은. 그래서 나, 아, 그랬어?
그 멘트 내가 하려고 그랬는데. 알았어, 해봐.
사실은 지금 청바지가 좀 약간 헐렁해졌어.
진짜로? <laughs> 안 들어가잖아, 손이. 멍치지 마.
좀 들어왔잖아.
아니야.
거짓말이 아니고 나 줄자로 재잖아. 1인치 줄었어.
저희가 지금 저탄고지를 담고 있으니까 여러분 그거는 추후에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어쨌든 치팅데이입니다. 오늘 즐겁게 맛있게 부대전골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대박!
와, 대박이지.
야, 왕건이가 들어왔네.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오빠 부대찌개 유래가 뭔지 알아? 지식 이야기 하나 해드릴까요? 한국전쟁이 발발하면서 미국에서 지원 사격이 들어와요. 그래서 미국의 맥아더 장군이 인천에 상륙을 합니다.
맞는 거야?
들어와서 북한에서 이제 우리나라를 아니 그래서
아니 뭐 이렇게 어렵게 설명해. 그냥 미군 부대에서 햄이나 이런 것들이 나왔을 때 우리가 먹었다.
그러니까 미군이 왜 왔냐 이 얘기를 하는 거잖아. 그 군인들이 미국 군인들이 먹는 햄들 그런 걸 이제 우리가 받아서 사실은 처음 먹으면서 이게 찌개를 막 넣고 끓인 거야. 그래서 부대찌개가 시작이 된 거잖아. 다 이렇게 일일이 해주시는 거예요?
아, 네네. 저희가 다 일일이 해드리고 있어서.
이야, 큼직큼직하다. 도사서 나오지 않고 이렇게. 난 이 파채 들어간 것도 참 맛있더라.
조금 더 끓으면 바로 드셔도 될 것 같아요.
네, 고맙습니다.
네, 네.
이 버터 맛있는 버터인데.
내가 아까 얘기했잖아.
프로 유튜버 부부. 국물 한번 먹어볼게. 오, 진하다. 오빠 흥분하지 마. 진짜 그러지 마. 햄이 진짜 맛있어. 미국 햄. 자기야, 너무 흥분하지 마.
응? 응, 홍보 안 했어.
그러지 마, 진짜.
응, 홍보 안 했어.
야채 육수가 이렇게 이런 맛이 나지?
맛있어.
개운하면서 깊어. 그리고 햄도 기존에 먹었던 부대찌개 햄이랑 다른 그 미국 맛이 있어.
응. 커. 응.
응?
응.
이거 두부면 유행인 거 아시죠? 두부면. 오빠 다음 생에도 내 남편으로 태어나고 싶어?
응.
왜?
이제 와이프 없는 삶은 생각할 수가 없어. <laughs> 공포니?
불을 켜고 설명을 해줘야지.
라면을 넣고요. 여기 보면 채수라고 돼 있어요. 채소 육수로의 줄임말인가? 육수를 넣으면 풍성해지죠. 목욕을 시키는 거지.
근데 진짜 부대찌개는 한 끼를 먹어도 든든해. 딱 진짜 가성비 좋게 배가 알차게 찰 수 있는 메뉴로 나는 부대찌개만한 게 없는 것 같아. 사실 그리고 햄을 안 좋아하는 사람 없잖아.
어우.
진짜 햄은 질린 것 같아 오빠.
음.
나 이 집 육수 마음에 들어. 오빠 조금 진정하고 표현을 하면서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음? 맛있어요. <laughs>
내가 봤을 때 우리 남편은 유튜브를 찍는 게 아니라 지금은 그냥 자기가 한 끼를 먹는 게 오빠 그러면 안 되지. 지금 우리 관심이들은 이 맛도 궁금하고. 그럼 나 이제 한마디도 안 할게.
이건 생각.
오빠가 해.
제 개인적 취향인데 라면 요렇게 이렇게 다 안 익은 상태에서 먹는 거 좋아해요. 많이 먹고 빨리 먹을 수 있거든.
이태리의 다른 점은 뭐라고 생각해?
진짜 일단 풍성하고 맛있고 진하고 셀프 코너가 있어서 너무 좋아. 여러분 저기 혹시 보이는지 모르겠지만 라면 쌓여있는 거 보이죠? 다 여러분 거예요. <laughs>
오빠!
응?
아니 햄을 먹는데 햄이 다 없는 거야. 여기 햄이 다 있네. 오빠 나도 좀 먹자.
응?
자기 나를 잊지 마. 오빠 나랑 다음 생에 또 만난다며 난 다시는 자기랑 안 만나.
왜?
다 가져가잖아.
자, 와이프야.
아니야 주지 마.
어? 왜?
그건 주지 마.
왜?
국물을 왜 줘? 난 건더기 먹을 건데.
자, 와이프야. 요거 맛있다?
부대찌개가 왜 좋아?
개인적으로는 호불호가 없는 음식이라고 생각해. 그리고 양도 푸짐하고 햄도 먹을 수 있고 라면도 먹을 수 있고.
난 그것도 좋아. 자기랑 나랑 속도가 안 맞잖아. 아마 남녀가 좀 속도 안 맞는 사람 많을 거야. 우린 좀 심하게 그렇지만. 근데 셀프 코너가 있어서
그래서 부담 없이 이렇게 안 맞으면 먼저 먹은 사람이 나중에 셀프 코너 가서 남은 사람한테 또 이렇게 추가 챙겨주면은 아름다운 그림이 나오니까.
맞아. 챙겨줄 수도 있고. 근데 오빠 오늘 되게 행복해 보인다.
나 부대찌개 매일 먹을 수도 있어. 이태리 부대찌개. 보통 화장품 광고하면은 매일매일 아침에 일어나서 바르고 이런 변화의 모습을 보여주잖아.
응.
나 매일매일 먹으면서 이렇게 행복해하는 모습 보여줄 수 있어.
여기서 그렇게 우리를 뭐라 그러는지 모르겠어.
아, 그래? <laughs>
순삭이야.
볶음 왔다.
우와!
오.
제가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면, 햄, 그리고 고기를 같이 쌓아서 이게 이렇게 먹는 거지.
야, 이거 무슨 맛이냐? 진짜 맛있다.
매콤해. 느끼할 틈이 없어.
아, 나 맨날 이것만 먹었네.
이게 간판메뉴야. 근데 이거 한 번 먹으면은 이거 계속 시킬 것 같긴 하다.
이건 점심에 먹고 이건 저녁에 와이프 말처럼 술안주 먹고.
술안주로. 술안주로 예술. 아,
<laughs> 근데 이거 집에서 뭐 먹을 수 없나? 그렇지.
포장이 돼. 가져가서 그대로 육수까지 다 따로 포장을 해주시니까 육수 부어서 끓이면 돼.
그럼 이제 이걸 회사에서도 먹을 수 있다는 거잖아.
오빠 회사에서 끓여 먹어?
아, 아니구나. 아, 아니, 아, 네. 취소.
이거 포장해서 가자. 왜냐면 이게 끓여놓으면 우리 좀 남으면 아깝잖아. 이거 원래 두세 끼 더 먹어. 다 비벼 먹으면.
저기 여기 포장.
포장이 전매장이 다 되고 배달도 대부분 다 되는 거고.
아, 진짜? 뭐 다 되니까.
여러분 우울할 때 부대찌개 드세요. 아우, 기분이 매콤하니 그냥 정신이 번쩍 들면서 스트레스 해소. 캡사이신이라는 성분이 정신을 맑게 해줘. 정신을 맑게 해준다는 약간 내가 좀 살을 붙였어. <laughs> 내가 지금 그런 것 같아서. 이건 저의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미안해, 지금 잘 안 들려. <laughs>
<laughs> 포장한 거 드릴게요.
고맙습니다.
육수가 넉넉하게 꽉 이렇게 돼요. 딱 넣으시고 이걸 일단 반만 넣으셔. 끓여서 드세요. 그 다음에 라면을 추가해서 육수 붓고 그렇게 하시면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버터도 있어요, 버터.
그리고 버터, 요 버터 PPL 아니에요? 이렇게 이것도 같이 넣어주시네요. 예, 농심은 PPL 아닙니다. 어머, 친절하기도 하셔라. 이렇게 설명까지 있으니까 요거 참고하셔서 맛있게 끓여 드세요. 진짜 맛있어요. 아, 기분 좋다. 사람이 인생 뭐 있어요? 밥 한 끼 맛있게 먹어야 좀 힘나고 되게 기분이 좋아지니까 맛있는 메뉴 잘 골라서 드셨으면 좋겠고, 이왕이면 부대찌개 문태리, 작은태리, 큰태리, 이태리. <laughs> 내가 썼다, 내가 썼다.
아, 잘했어.
네, 오늘 부대찌개 너무 맛있게 잘 먹었는데 매장이 강남 쪽에 많다고 하죠?
우리 사무실도 거기 있으니까.
강남 쪽에 많다고 하고, 그리고 사실 배달 음식 요즘에 시켜 먹으면 좋기는 한데 좀 식어서 많이 오잖아요. 날이 추워서. 근데 이렇게 가지고 가셔서 집에서 뚝딱 끓여서 방금 한 게 사실 가장 맛있거든요. 그렇게 드셔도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마 이게 포장한 거 가지고는 저는 아껴 먹거든요. 뭐 아껴 먹는다기보다는 제가 한 번에 다 못 먹으니까 저녁 먹고 아침 먹고 점심까지 전 3끼 정도 해결이 된 것 같아서 주부들의 고민을 덜어주는 이태리 부대찌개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혹시 이걸 광고주님이 당연히 보시겠지만 저 매일 먹을 수 있거든요. 맛있게 먹어서 뭐라도 다 할 테니까. <laughs>
어쨌든 우리 치팅 데이 해서 오늘 무탄고지 중인 우리 남편을 위한 스페셜 데이를 마련을 해봤는데 우리 남편이 너무너무 행복해하네요. 그러니까 우리 남편은 식욕, 성욕 이 모든 욕구 중에 가장 행복해하는 건 식욕이라는 점 먹게 둬야죠. 예, 저랑은 많이 다른 사람이니까 여러분 그냥 사랑으로 많이 좀 보다듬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와이프는 식욕, 성욕, 수면욕 중에 뭐가 제일 좋아?
성욕. <laughs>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필수, 고고 띵!
구독, 알림 설정 필수, 고고, 띵.